뚜루뚜 농장입니다. 오늘 새벽까지 그렇게 많은 비가 오더니 하늘이 맑게 개었습니다. 오랜만에. 농장에 들어와 보니 자, 이와 같은 광경이 벌어졌습니다. 저희 농장에 새 생명이 태어났습니다. 많이 흥분되고요. 제가 처음에 청계 닭을 가져왔을 때, 병아리 가져왔을 때 생각나는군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우리 애조들이 이렇게 새로운 식구를 낳아주었습니다. 제가 손을 갖다 대면 찍습니다. 지금 뭔가를 너무 이쁘고 귀엽죠? 우리 뚜루뚜 농장의 새로운 식구들입니다. 새 생명이죠. 잘 돌봐서 키워야 되겠습니다. 너무 사랑스럽고 물 먹는 모습도 너무 이쁘네요. 자, 뚜루뚜 농장에 오늘은 새 식구를 소개해 드렸고요. 너무 화창한 여름 날씨입니다. 그러나 바람은 선선하고 시원합니다. 마지막 우리 새 생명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뚜루뚜 농장 나의 아지트였습니다.